사진에 예쁘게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최근 가장 잘나가는 사진작가를 섭외하는 것 말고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일이든지 재미로든지 사진 촬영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조명이다. 조명의 위치를 파악하라. 당신을 정면에서 밝혀주는 조명일 때 만족할 만하다. 사진에서 핵심은 그림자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야외에서 촬영할 때는 아침이나 오후 2시까지 기다려야만 그림자를 피할 수 있다. 그리고 잡지사진을 보며 스트레스를 받아서도 안 된다. 그 사진들은 모두 훌륭한 사진작가가 찍었고, 게다가 모든 얼굴의 잡티는 컴퓨터로 제거한다. 사람마다 어울리는 각도가 다르므로 자신에게 맞는 각도를 터득해야 한다. 그 각도를 찾을 때까지는 여권 사진 촬영 부스에서 연습할 수도 있다. 목을 펴고 눈을 카메라에 고정하라. 웃어서 보기 싫은 사람은 없다. 다리를 강조하려면 엎드려 누운 다음 가장 아름다운 각도로 다리를 들어 올려라. 발목이 가늘어 보이고 종아리의 형태가 아름답게 잡히는 포즈다. 어깨는 뒤로 젖혀라. 입은 항상 입술 사이로 1페니 동전이 들어갈 정도로 살짝 벌려라. 풍성한 입술로 만들어줄 것이다. 강렬한 눈빛을 원한다면 아래를 보고 있다가 셔터를 클릭하는 순간 위를 쳐다보라. 사진이 잘 받지 않는다는 증거물은 모두 없애버려라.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은 누구에게나 있는 법이니까. 이상으로 슈퍼모델 지젤 번천이 말한 얼짱으로 사진이 잘 나오게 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